재밌게도 한국이랑 대만의 공통점이 뭐냐? 일본의 식민지였어요. 근데 한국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민족이 일본인데 대만은 의외로 일본을 좋아하고 한국을 싫어해요. 리니언시제도 먼저 잠깐만 설명해 볼게요. 이것도 우리 TESAT의 시사상식에 자주 나옵니다. 뭐냐면요, 이거예요. 여러분들 대만이라는 나라 있죠? 네, 그 나라가 한국을 굉장히 싫어하는 나라로 유명했습니다. 거기가 한국을 좀 혐오하는 그런 나라예요. 예. 재밌게도 한국이랑 대만의 공통점이 뭐냐? 일본의 식민지였어요. 근데 한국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민족이 일본인데 대만은 의외로 일본을 좋아하고 한국을 싫어해요. 예. 그렇게 한국을 싫어하는 가장 큰 계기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정치적인 계기가 있었고 두 번째 경제적 계기가 있었어요. 정치적 계기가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최초 중화권 국가 중에 가장 먼저 수교했는 나라가 대만이에요. 그래서 원래 대만 대사관이 서울에 있었습니다. 근데 중화민국, 그러니까 중국이 점점점 성장해가서 결국에 우리나라가 중국이랑 수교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 상황에서 중국이랑 수교를 하려니까 중국은 아직까지 정책이 뭐냐? One China입니다. One China. 그래서 중국은 아직 대만을 나라로 인정하지 않죠. 예. 그래서 중국은 중국과 대만과 홍콩은 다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이야기하는 거죠. 이 큰 땅덩어리 가진 우리 중국과 수교하고 싶다. 그럼 대만과 단교하라고 해요. 그래서 그 당시 한국이 어떻게 했냐? 중국과 수교하기 위해서 대만을 일방적으로 단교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거기 대사관 다 쫓아내버려요. 그리고 그 자리에 누구 넣냐? 중국 대사관들을 집어넣어버려요. 그래서 그 당시에 대만 사람들이 한국 진짜 쓰레기다 해 막 이러면서 <laughs> 장난 아니었어요. 예, 정말 싫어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정말 정말 싫어했는데 거기에 기름을 부은 사건이 하나 있죠. 그게 경제적 사건입니다. 뭐냐? 예전에, 지금은요, 여러분 반도체 시장이 그러니까 과점 시장이에요. 소수의 플레이어들만 가지고 있는 과점 시장인데 예전에는 이게 약간 독점적 경쟁이 좀 가까웠어요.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가 되게 많았거든요. 한 열 몇 개 됐어요. 일본 기업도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당시에 대만 기업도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이 있었는데 얘네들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담합을 합니다. 담합을 해서 야, 우리 이거 다 같이 담합해서 이거 원래 5만 원짜리를 다 10만 원에 팔자 이렇게 다 결정을 해요. 그리고 난 뒤에 이걸 어디에다 팔냐? 이 결정된 이 반도체를 유럽에다 팔아요. 유럽에다가. 잘 팔고 있다가 유럽의 어느 날 공정위에 걸린 겁니다. 이거 담합했다는 사실을 유럽 공정위가 알게 돼요. 그러면서 유럽 공정위가 그걸 알아서 이 지금 담합한 반도체 회사들한테 과징금을 부여한다라는 걸 이제 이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요 소문을 누가 가장 먼저 알게 됐냐? 누가 먼저 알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렇죠. 삼성전자가 가장 먼저 알아요. 삼성전자의 그 정보력이 대단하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알게 된 겁니다. 우와, 이거 지금 카르텔 담합해가지고 유럽에다 우리가 갖다 팔았는데 요거 지금 유럽 공정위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우리 이거 과징금 받게 생겼대 라고 이제 알게 된 겁니다. 제일 먼저. 그래서 여기에 과징금을 부여할 때요, 부여하기 전에 요런 제도가 있어요. 뭐? 리니언시제도. 요런 제도가 있어요. 이게 뭐냐?
예를 들어서 최종적으로 너희가 담합해서 문제 생겼으니까 과징금 부여할게 라고 정하기 직전에, 이걸 발표하기 전에 담합한 회사 중에 가장 먼저 첫 번째 회사가 우리 담합했어요 라고 이렇게 꼰지르는 회사 있죠. <laughs> 그 회사에게는 어떻게 과징금을 면제시켜줍니다. 빵원으로 해줘, 빵원. 그리고 나머지 회사들한테 그걸 N빵시켜서 더 과중시켜서 줘버려요. 그 당시에 그 소식을 가장 먼저 알고 있던 뭐? S전자가 그렇죠. 유럽 공정위에 갑니다. 가서 저기요, <laughs> 우리 담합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유럽 공정위에서 그래? 그러면 네가 제일 먼저 와서 꼰질렀으니까 너는 면제해줄게 라고 합니다. 그래서 면제 딱 당하고 다른 나라에다가 더 과징금을 많이 매겼는데 그때 가장 좀 심하게 많이 맞은 나라가 어디? 대만이었어요. 그래서 대만 기업이 그냥 난리 났습니다. 삼성 진짜 쓰레기다 해 막 이러면서 정말 난리 났죠. 네, 그래서 한국을 정말 싫어합니다. 정말. 그렇게 한국을 혐오했던 나라가 최근에 꽃보다 할배나 뭐 이런 촬영 때문에 그나마 좀 좋아지긴 했지만 어쨌든 대만 사람은 한국 사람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네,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게 리니언시 제도와 그런 정치적인 문제, 외교적인 문제들이 좀 복합적으로 섞여 있어서 그래서 그런 거 있는 거죠.